자, 품격 높으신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리플 방송. 자, 돈마니가 여러분 월요일 아침부터 자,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엑스알피 가격과 암호화폐 시장에 중대한 갈림길이 있을 이벤트가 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자, 이미 지금 연준의 의장 후보로서 케빈 해싯이 지명이 됐고 백악관의 공식 차기 연준 의장 지정은 이번 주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한 번 얘기가 나오고 있는 미국의 이 차 셧다운에 대해서 자, 외신 언론에서는 다음 주까지 연방정부가 부분적으로 셧다운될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해 정책적 불확실은 여전히 높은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셧다운과 다른 게 뭐가 있냐면 미국 행정부 전체가 아니라 자, 일부에서 셧다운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라고 나오고 있지만 자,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의 셧다운에 대해서 이미 한 차례 경험이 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증시와 우리 암호화폐 차트가 움직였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순조롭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셧다운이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자, 삼월에 있을 첫 번째 금리 인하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쇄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자, 트럼프가 직접 얘기했습니다. 케빈 워시 금리 인상을 원했다면 임명 안 해줬어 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케빈 워시 연준 의장 지명자는 자, 내가 트럼프가 금리 인하를 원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다. 만약 금리 인상을 원했다라면 그 자리에 임명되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우린 두 가지를 알 수 있죠. 자, 트럼프 행정부는 앞으로 정기적인 금리 결정일 때 인하로 발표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결정권을 새로운 연준 의장한테 줄 건데 우리말 기가 막히게 잘 들을 양반으로 내가 앉혀놓을게 라고 지금 시장에 다 알려주고 있죠. 근데 지금 그 금리 인하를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 지금 미국의 고용 수치가 여러분들 거의 제로로 떨어졌습니다. 실업 수치가 강력하게 증가를 하면서 여러분 이 고용 수치 하나가 떨어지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어디에 미칩니까, 여러분들? 일단 소비 부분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이 떨어진 소비는 또 어디에 영향을 주나요, 여러분? 내수 시장에 영향을 줍니다. 이 영향을 받은 내수 시장은 다시 또 어디로 영향을 줍니까? 바로 이 생산 부분에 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금리 인하는 필수가 될 것이고요. 자, 이에 관해서 골드만삭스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금리 상태가 이어지게 된다면 지속적인 주식 매도 경고와 함께 비트코인과 금과 은 가격에도 계속해서 하락 압박을 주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지금 현재 차트를 보고 우리 시장 전체를 판단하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뭐냐면 이번 트럼프 정부의 목적은 여러분들 자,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에 있다라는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발생하고 있는 의도적이던 자연스러운 조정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절대 이탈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니까요. 트럼프가 계속해서 관세 이슈라던가 자, 미국 정부의 셧다운 등등 이런 이벤트를 일으킬 때마다 시장은 변동성이 발생을 하고 그 순간마다 발생하는 이 지점에서 우리 개미들은 이탈을 할 때 뭘 한다고요? 트럼프는 이 시장을 컨트롤하고 트럼프의 아들들은 여기서 매수를 함으로써 돈을 챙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목적지는 어디라고요? 여기라고요. 새로운 달나라 가격. 같은 맥락의 상황이 계속돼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죠. 코인 시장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는데 혼자 사천오백만 달러 유입. 왜 기관들은 지금 자꾸 매수를 늘리고 있는 걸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지금 미국 정부와 트럼프가 만들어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종착지는 여러분 신고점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도달하는 과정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이 조정 속에서 우리 개인들은 자꾸 이탈을 선택하고, 자, 이 목적을 알고 있는 세력들과 기관들은 이 똑같은 구간에서 우리는 피눈물 흘리고 얘들은 웃으면서 여기서 매수량을 늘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자금의 대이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자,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는 지난 한 주 동안 사천오백만 달러의 자금이 순유입이 됐습니다. 여러분 순유입이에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각각 팔천만 달러와 일억 사천구백만 달러의 자금이 빠져나간 것과 아주 대조적인 결과이죠. 무슨 얘기예요? 자본의 대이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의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엑스알피로 이동하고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특히 이월 육일 하루에는요, 여러분 무려 삼천구백만 달러가 엑스알피로 유입이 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 가격 조정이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 이걸 매수 기회로 활용하고 있음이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자, 이 하락이 발생하던 그 순간 제가 여러분들께 아, 팔지 말고 우리 보유하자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댓글창이 난리가 났죠. 이 씹새끼 존만이 개새끼 존만이 난리가 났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엑스알피는 결국 이렇게 여러분 회복을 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여러분 내가 팔지 말라고 했지, 회복했지. 자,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가고자 하는 방향은 적어도 트럼프 임기 내의 방향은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자, 우린 그런 답안지를 알고 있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 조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조정이 발생할 때마다 마구 흔들릴 게 아니라 아, 또 한 번 움직이는구나, 아, 또 한 번 물량을 늘릴 기회구나, 자, 이렇게 판단을 해주신다면 저는 성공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모든 분들과 생각이 일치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 생각과 결이 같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자, 좋아요, 구독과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동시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선택이 엑스알피를 계속해서 보유한다로 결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까지 선택을 하시게 된다면 기가 막힌 결과를 낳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시점에 내 돈 털어서 매수한다는 게 참 부담스러운 차트는 맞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익을 내면서 발생한 수익을 엑스알피 매수하는 에너지로서 전환하는 이런 방법을 쓰시는 게 맞겠죠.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알트에서는 계속 지속적인 상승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신퓨처스도 어저께 여러분들 얼마까지 상승 나왔어요? 십일 점 팔 원까지 상승이 나왔고 상승하기 직전에 여러분들 칠 원에서 팔 원짜리에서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가 막히게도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신퓨처스의 매수 매도 자리는 자, 이월 칠일 제 영상을 통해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종목 신청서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따로 개개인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전달을 드렸고요. 그 내용은 뭐였어요, 여러분들? 자, 십일 점 팔 원까지 상승한 신퓨처스의 칠 점 사 원짜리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 드렸죠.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시장이 아무리 어렵게 움직여도 우리는 괜찮죠. 왜? 가져갈 정보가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의 추천 정보 여러분, 신퓨처스입니다. 이번 종목 역시 바닥에서 제대로 여러분 잡은 것 같습니다. 현재가 칠 점 사 원이고요, 여러분들. 자, 목표가 얼마까지 볼 거냐? 자, 십일 점 팔 원에서 십이 원까지 고점을 볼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 가격 밑에서 여러분 익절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중요한 거 매도 스케줄이죠. 언제냐? 자, 이월 팔일 오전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요 목표가에 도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스케줄도 여러분 정확하게 확인하셔서 수익으로 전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매일 정보를 챙기면서 시드를 늘려간다면 어려운 시장 우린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 변동사항은 소통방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자, 그쵸 여러분, 죽여주죠. 자, 우리가 엑스알피 가지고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건 계속해서 증명이 되고 있어요. 단 시간이 걸려. 그렇잖아요. 자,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알트에서 상승 나오고 있는 이런 수익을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 시간 봉으로 바꿨습니다. 제가 몇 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오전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어제 팔일날 아홉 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스케줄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목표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십일 점 팔 원에서 십이 원까지 볼 건데 요 밑에서 빠져나오라고 말씀드렸죠. 기가 막히게 고점 방어까지 들어가면서 가져갈 수 있는 최고 수익률 또 만들어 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뭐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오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월 구일자 정보 제가 벌써 준비를 해놨거든요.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 종목 신청서 보내주시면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 내일 바로 십일날 수익 보시면서 기분 좋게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정보 받아보시는 방법 너무 쉽죠? 지금 여러분 자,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오늘 구일자 신청서가 나옵니다. 자, 신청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생겼죠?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이거 단타 종목 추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정보 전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는데 걸리는 시간 단 오 초밖에 안 걸리는데, 자, 지금부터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오늘 신청서 보내주신 분들은요, 저희 소통방에 함께 입장을 시켜드릴 거예요. 왜? 지금 신퓨처스만 상승 나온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브레비스도 여러분들 칠일날 얼마까지 상승이 나왔습니까? 이백팔십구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상승 확인하면서 우리 소통방에 여러분들께 이백구 원의 자리 올려드리면서 매수가 이백구 원 적어드렸고요. 자, 목표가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기가 막히게도 이백팔십구 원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몇 프로 챙겼어요, 여러분들? 삼십팔 퍼센트 수익률을 우리 소통방 통해서 정보를 챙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번 주말에 신퓨처스가 또 몇 프로 나왔어요, 아까? 자, 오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죠? 그럼 합이 몇 프로예요? 구십육 퍼센트 수익을 또 우리 주말에 또 본 거예요, 여러분들. 종목 두 개 가지고, 그쵸? 중요한 건 뭐냐? 제가 여러분들 정보를 놓칠래야 놓칠 수 없게 우리 소통방 통해서 이 급등의 순간에 매수 매도가 목표가를 적어서 여러분들께 답안지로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는 순간에 우리는 구십육 퍼센트 수익을 반대로 챙겼다라는 거고요. 남들 시장 이탈할 때 반대로 우리는 수익을 내서 시드를 늘리고 있고, 늘어난 시드 중에 일부를 지금 엑스알피가 또 이렇게 저점일 때 우리는 물량을 늘리는 것을 선택함으로써 미국의 지속적인 금리 인하와 이 배경이 완성되는 순간 리플의 신고점이 도달을 할 때, 자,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제이의 암호화폐 부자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시드를 늘려놓고 엑스알피의 물량을 늘리는 선택을 한 다음에 시장에서 그 어떤 변동성이 와도 우리는 버틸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십이월 달에 우리 소통방에서 여러분 얼마로 마감 졌어요? 천육백오십 퍼센트로 마감을 했죠. 그러면 이때 당시에 하루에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일월 달에 어땠어요? 그때 많이 올라갔죠? 이천팔백 퍼센트 수익률이 났습니다. 하루 평균 구십 퍼센트 수익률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번 주말 또 얼마? 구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여러분 오늘 구 일이잖아요. 오늘 우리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이월 말일까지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하셔도 충분히 이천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지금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천 퍼센트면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 스무 배 아닙니까? 그쵸? 아, 나 지금 돈 없는데 하시는 분들 이십만 원 가지고 들어오셔도 첫 달에 얼마예요? 사백만 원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시드 가지고 그대로 여러분들 다음 달까지 진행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 얼마로? 자, 팔천만 원으로 종목 하나 가지고서 여러분들 일괄, 일발역전 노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발생하고 있는 이 수익 정보를 통해서 계속 누적 쌓아나가는 투자 방식을 선택하신다면 여러분 이렇게 가는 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보는 제가 소통방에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어디에 계시던 언제 어느 순간 급등의 순간에 여러분들 휴대전화로 정보를 놓칠 수 없게끔 제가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뭐 하셔야 된다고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서 작성하신 다음에 이 정보 받아가시고 내일 바로 십 일날 수익 보시고 이때부터 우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쌓아나가는 투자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이십육 년 확실하게 바꿔보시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길게 말씀 안 드려도 무슨 내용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오늘 구 일자 신청서 작성을 여러분 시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서 작성하시는 동안 여러분들 제가 간단하게 채널 홍보 하나만 하고 딱 지나가겠습니다. 돈많이 브이아이피 경제 구독만 제 이름 검색을 하시면 우리 이렇게 새로운 제 채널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는 제가 시간 관계상 다 말씀 못 드렸던 리플에 대한 추가 정보와 함께 우리 브이아이피 경제 채널에서만 챙겨드리고 있는 부가 수익 정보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플러스 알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내셔서 우리 브이아이피 경제 채널도 많은 참여 여러분 부탁드리고요. 지금 오 초 지났죠, 여러분들. 신청서 작성 어느 정도 끝나셨죠? 저 지금부터 들어온 신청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답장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정보 받으시고 바로 매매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제가 준비드린 재료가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의 최고 수익률을 위해서 제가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오늘 준비드린 내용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또 여러분들께 돈 되는 내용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